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박 오늘 경마의 정필봉입니다. 오월 오일 일요일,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자, 오월 오일 일요일, 오월 일 주차 일요 부산경마 예상이 되겠는데요. 자, 이번 주 일요일 경마는 여섯 개의 경주가 펼쳐지는데 오 경주에 국제신문배 대상경주가 짜여져 있기 때문에 그런가요? 자, 금요경마보다는 혼전도가 약간 있네요. 자, 마필도 금요경마에 비해서 출전하는 마필도 조금 많고요. 또 혼전도 어, 이 편성 자체도 조금 빡빡하게 짜여져 있는 경주들이 있습니다. 배당이 좀 나올 만한 가치가 있는 일요 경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경주에서는 배당을 좀 잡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필봉이가 어, 사 경주를 엑스파일 승부로 선택을 했고요. 일경, 어, 부산 육 경주 마지막 경주도 승부 경주로 한번 골라봤는데 마지막 경주에서도 분명히 배당이 나올 것 같은 그러한 예감이 들기 때문에 자, 마지막 경주까지도 승부 경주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일요경마 부산에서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길 바라면서 자, 부산 일 경주 시작을 합니다. 국산 오군 천 미터 마령 경주, 음, 십 두의 마필이 출전하죠. 자, 십 번 플래시드 엔젤. 자, 이 편성이 지금 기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도 있고 또 검증이 필요한 마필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 이 십 번 마필 플래시드 엔젤은 자, 직전 경주 입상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죠. 김정훈 기수가 기승을 해서 이 찰나의 기적에게 완전히 한 방 맞았습니다. 어, 직전 경주 엄청나게 많은 인기를 얻으면서 머리 팔렸었던 마필이었는데요. 자, 신마신 차로 완전히 그냥 한 방 먹었죠. 자, 직전 경주 뛰는 모습 봐서는 십 번 플래시드 엔젤 센 말이 아닌 것 같아요. 걸음이 마지막에 썩 매끄럽게 나오지는 못했는데 이번에는 조성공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다. 직전 경주 김정훈 기수의 기승술과 조성공 기수의 기승술은 하늘과 땅이죠. 그러면 이런 편성에서는 플래시드 엔젤 머리치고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렇게 판단이 돼요. 편성 자체가 워낙 약하기 때문에 구 번, 십 번 플래시드 엔젤을 강력하게 축마로 노리겠고요. 자, 후차권 싸움에서도 안 되는 마필들이 없는 것 같죠? 거기서 거기입니다. 자, 마음 먹기에 따라서는 어떠한 마필이든지 입상권 한 자리를 차지해 줄 수가 있는데 팔 번 그랜드 피날레가 그나마 다른 마필들에 비해서 보여준 걸음이 가장 좋았기 때문에 아마 인기를 얻을 것 같고, 또한 직전 경주 승부가 없이 완벽하게 털어먹고 안 갔던 구 번 영브라보.
자, 스타트와 동시에 이 마필이 늦바로 했어요. 기본 순발력이 있는데 중후미권에서 따라오면서 무지하게 세게 밀고 나왔죠. 그렇게 무지하게 세게 밀고 나오면서 초반에 체력 소진이 좀 컸던 이러한 모습 속에 후반부에는 완벽하게 털어먹는, 자, 이런 작전을 썼는데 구 번 영브라보 요번 경주가 편성 자체가 좀 약하고 또 해볼만 하다, 이런 결론이 나와 있기 때문에 구 번 영브라보의 서력전, 자, 기대를 좀 해볼만 합니다. 뭐 기타 다른 마필들도 세게 읽어줄 수 있는 마필은 없는데요. 또 데뷔전에 나서고 있는 마필이 있죠. 삼 번 계린공주, 이 번 신용퀸, 이러한 마필들 또한 마방에서의 승부 의지가 관건입니다만은 워낙 편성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또 주행검사에서 보여준 능력은 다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도 요번 경주에, 자, 이 부산에서 이게 출전하고 있는 신예 마필들, 데뷔전에 나서고 있는 마필들이 마음 먹고 때리면 입상권에 도전이 가능한 이러한 편성이 아닌가. 은근히 좀 까다롭죠? 자, 그래서 십 번 플래스트 엔젤의 선전은 어, 우승에 강력하게 좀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러한 마필로 선전을 좀 기대해 보면서 어, 구 번 영브라보의 서력, 팔 번 그랜드 피날레나 삼 번 계린공주, 이 번 신용퀸, 요런 마필들의 선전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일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 경주는 혼합 상군 천삼백 미터 별정 경주로 치러집니다. 자, 십 주의 마필이 출전하고 있지만 이번 경주는 능력상 우열이 좀 드러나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죠. <coughs> 아, 죄송합니다. 자, 일 번 퍼펙트 최강, 그리고 사 번 우승 찬스, 칠 번 프리마돈, 여기에 십 번 미스터 카이저, 이러한 마필들이 기타 다른 마필들에 비해서 근소하게나마 좀 앞설 수 있는 이러한 능력을 지녔다라고 판단이 돼요. 특히 사 번 우승 찬스가 아, 지금 삼 연속 우승에 도전하고 있고 또한 승군전에 나서고 있는데 직전 경주 천이백 미터에서 알파 아메리칸을 육마신을 따돌리는 여유 있는 걸음. 자, 경주거리 천삼백으로 늘었습니다. 하지만 천삼백에, 아, 승군전에 도전하고 있지만은 승군전에 나서고 있는 마필들이 센 말이 있느냐? 기복을 보이고 있는 마필들이 있지 센 말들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 번 퍼펙트 최강부터 십 번 미스터 카이저까지 모든 마필들이 다 입상권에 도전이 가능합니다. 단 근소하게나마 능력상 앞설 수 있는 칠 번 프리마돈이나 십 번 미스터 카이저, 일 번 퍼펙트 최강이 사 번 우승 찬스와 함께 입상권에 도전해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끔 만드는 경주입니다. 이번 부산 이경주에서 배당이 터질 수 있는 마필이 한 마리가 숨겨져 있죠.
구 번 별빛처럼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자, 이 구 번 별빛처럼도 어, 지금 상군 무대에서 우승을 경험했던 경, 어, 마필이기도 해요. 이번 경주에 만난 상대들 그렇게 강한 강자급 마필들이 없습니다. 같이 뛰었던 상대들이 너무나 강했었죠. 롱에이 베이비가 뛰었고요. 리브러브가 뛰었던 경주입니다. 또 홀드더 머스터드가 뛰었던 마필이에요. 이번 경주에 상대볼 세력들이 없습니다. 그나마 우승 찬스가 가장 상대볼 맞짱 까볼 만한 그러한 마필이기 때문에 이런 경주에서 이 구 번 별빛처럼이 어, 중위권 추입으로 승부 타이밍을 잡아간다면 배당과 직결될 수 있는 마필이니까 구 번 별빛처럼 꼭 체크들 해 보시, 아, 체크해 놓으시고요. 복연승식과 삼복승식까지도 노려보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경주 <clears throat> 국산 사 군 천사백 미터 별정 경주죠. 이번 경주는 어, 좀 충마를 선택하기가 좀 까다로운 그런 경주가 아닌가 싶어요. 왜냐, 마필들의 능력이 엇비슷합니다. 물론 기복을 보이고 있는 마필들은 버릴, 음, 버릴 마필들은 버려야 되겠죠. 하지만 능력만 놓고 본다면 일 번 소울트레인, 삼 번 스탠드하이, 그리고 사 번 불패의 바람, 여기에 어, 팔 번 경남대로나 칠 번 칠옥타브, 그리고 십 번 에이피골드, 어, 이 번 다하미, 많은 마필들이 입상권에 도전이 가능한 세력들이 포진하고 있는데 경주거리가 천사백입니다. 경주거리 천사백에서는 기본적으로 순발력도 좀 필요합니다만은 뒷심이 있는 마필이 유리한 게 아닙니까? 자, 이 뒷심이 있는 마필이 순발력도 있으면 더더욱 좋은데 어, 초반 무리한 선행경합이 일어나게 되면 부러질 수밖에 없지만 이번 경주는 초반 선, 순발력 좋은 선행마가, 선행마가 단 한 마리도 없는 경주예요. 결국 레이스 자체가 느리게 간다라는 얘기인데, 느리게 간다라는 얘기는 막판에 한 발을 쓸 수 있는 추입형 마필들이 참고 붙어서 거리차가 없이 레이스를 운영해 나간다는 얘기죠. 마지막에 한 발을 더 쓰게 되면 누가 가장 유리합니까? 바로 사 번, 아, 삼 번 스탠드 하이가 가장 셉니다. 막판 뒷심 싸움에서는 스탠드 하이가 제일 세죠. 기승기수도 우레씨. 자, 일본인 기수를 기승시켰는데 우레씨 기수도 참았다가 탈 줄 알지 않습니까? 말을 잘 타요. 부드럽게. 결국 참았다가 마지막에 한 발을 쓰는 마필이 이깁니다. 서두르는 마필이 지는 거죠. 칠 번 스탠드 하이. 그래서 세게 볼 수밖에 없고요. 삼 번 불패의 바람 조성공 기수. 자, 직전경주 소울트레인에게 졌지만 이번에 다시 한번 도전장을 던졌고요. 소울트레인도 자, 김동영 기수가 일 번 게이트에서 한 번 더 때려볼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죠.
그리고 연속 입상에 성공을 해주고 있는 팔 번 경남대로까지도 이번 경주는 입상권 도전이 가능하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자, 부산 삼 경주인데요. 자, 은근히 까다롭습니다. 은근히 자력 입상 가능한 마필들이 숨겨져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자, 이번 부산 삼 경주는 신중한 배팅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필봉이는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삼 번 스탠드 하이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사경주 엑스파일 승부 시작합니다. 자, 일요일 사경주입니다. 엑스파일 승부예요. 국산 이군 천육백 미터 핸디캡 경주인데, 자, 이번 부산 사경주가 좀 재밌어 보이지 않습니까, 팬 여러분? 왜냐, 직전 경주에 우리가 한구라 한 마필이 있는데 한구라 한 게 아니라 대, 대구라를 할 수 있는 마필도 여기 있어요. 자, 우리가 직전 경주 금호강자의 헬로 스나이퍼 요거 한구라에서 먹은 거 맞습니다. 근데 이걸로 한구라에서 먹으면 뭐합니까? 더 컸던 와이어 와이어가 금호강자와 함께 들어왔으면 우리는 노빵 났죠. 즉 무슨 얘기냐, 배당이 팔십육 배인가 그랬죠. 이거 주력으로 때렸어요. 금호강자의 와이어 와이어. 무슨 얘기냐, 와이어 와이어가 그때 당시에 헬로 스나이퍼와 함께 한 집에서 나왔을 때 필봉이는 와이어 와이어가 승부다. 그 여기서 헬로 스나이퍼만 부러져주면 금호강자에 붙어서 우리는 한구라 제대로 때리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팔십육 배예요. 주력이었습니다. 저는 헬로 스나이퍼가 부러져 주기를 간절히 바랬어요. 왜냐? 그래야만이 항구를 할 수 있었으니까. 근데 정말 더 웃겼던 거는요, 헬로 스나이퍼의 그 와이어 와이어가 같이 쏴버렸어요. 저는 거기서 또 까무러칠 뻔했습니다. 왜? 십오 조 고흥승 마방에서 두 마리가 같이 들어오는 줄 알고 그건 추천하지 않았거든요. 막판에 금호강자가 멋있게 코차이로 와이어 와이어를 꺾었기 때문에 우리는 항구를 할 수 있었지만 헬로 스나이퍼만 부러져 줬더라면 와이어 와이어의 금호강자 멋있게 먹을 수 있었죠. 정말 아, 너무너무나 멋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팬 여러분들도 기억나실 거예요. 자, 이번에도 금호강자의 와이어 와이어가 같이 나와 있는데 요거 같이 때려볼 만한 값어치는 있어요. 하지만 이번 경주는 더 재밌는 마필이 있거든요. 왜냐? 직전 경주 필봉이는 이번엔 안 된다. 무조건 꺾어라. 그리고 승부 맞죠?
이번에는 무조건 꺾어라가 아니고 무조건 가지고 가야 되는 마필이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꺾었지만 이번에는 말이 너무나 좋네요. 승부예요. 그것도 확실하게 엑스파일로 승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번 경주는 우리가 노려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경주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인기 마필도 있어요. 또 능력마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마필이든지 승부하려고 맘먹으면 자력 입상이 가능하다라는 점에 이번 부산 사경주 붙어볼 만하겠죠? 아, 지난번에 와이어 와이어의 금호강자, 참, 지금 이 편성을 보니까 다시 한번 새로, 생각이 새록새록 나네요. 그런 결과가 이번 주에 사경주에 한 번 더 나와줬으면 또 나오기를 바라면서 승부로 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해 보십시오. 자, 오경주는 국제신문배 대상경주입니다. 대상경주답지 않게 여덟 마리의 마필이 출전하고 있는데 혼합 일 군 경주에 자, 국산 마필이 두 마리가 있죠. 이번 경주 국산 마필은 누가 있습니까? 바로 사 번 이시대 강자, 여기에 육 번 당대불패, 국산마 최강자 당대불패가 출전합니다. 외산마 최강자인 감동의 바다와 자, 국산마필 최강자인 당대불패가 요번 경주 같이 붙었는데요. 과연 감동의 바다가 세냐, 당대불패가 세냐? 이건 감동의 바다도 대가리고요, 당대불패도 대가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능력 마필들 간의 접전 경주가 되지 않을까요? 어, 일 번 뉴레코드도 자, 기복을 좀 보여주고 있지만 이번 경주 자력 입상 가능해, 가능하다. 근데 능력상 한 수 아래예요. 자, 뉴레코드는 자르고, 프린스 킹덤 자르고, 디어킨 승군전에 나온 마필 자르고, 그러면 결국 남는 마필이 이 번 비바에이스, 오 번 프린스 킹덤, 팔 번 벌마의 꿈, 요런 마필들이 입상권에 도전하는 이러한 그 편성이라고 보여지고 있죠. 특히 벌마의 꿈은 지금 복승률 백 퍼센트입니다. 복승률 백 퍼센트를 이어가고 있는데 승군전에 경주거리 천육백에 도전했고요. 대상경주급에서 어, 지금 상대가 좀 강한데 사 킬로그램의 감량 이 점이라면 팔 번 벌마의 꿈 해볼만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또 들고 있고, 어, 여기에 뭐 당대불패와 감동의 바다가 누가 더 강하냐, 이 싸움으로 그냥 압축은 되죠. 웬만하면 국산 마필의 최강자인 당대불패와 외산 마필의 최강자인 감동의 바다가 자, 제대로 한번 만났다, 제대로 한번 붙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동의 바다와 당대불패 싸움으로 자, 국제신문배는 마무리가 지어질 것 같네요.
네, 부산 육경주 승부입니다. 국산 일 군 천이백 미터 핸디캡 경주. 자, 이번 경주도 십이 두의 마필이 출전하고 있는데, 음, 십 두의 마필이 출전하고 있는데, 자, 지금 경주거리가 천이백 단거리 경주입니다. 국산 일 군 단거리 경주. 자, 순발력 좋은 마필들이 왔죠. 여기 선행 나갈 수 있는 마필 누가 있습니까? 사 번 지전설아, 그리고 어, 용두성, 퀀텀, 요런 마필들이 선행을 나가겠죠. 특히 퀀텀이 빨라요. 자, 선행 마필들이 뺑돌로 끝날 것인가? 아니면 선행 마필들이 무리한 경합 후에 부러질 것인가? 근데요, 만약 선행마가 부러진다면 선의권에 있는 마필들 중에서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이 과연 누가 있을까? 여기까지도 생각을 해야 돼요. 경주거리 천이백, 단거리 경주에서는 배당이 거의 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죠. 하지만 이번 경주는요, 배당이 은근슬쩍 나오게 만들어져 있네요. 자, 일 군 강자급에 있는 마필들이 없죠. 직전 경주에 간다고 소문만 무성해 놓고 아예 안 갔던 시크릿 위스퍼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하지만 편성만 놓고 본다면 어, 국산 일 군 절대 강자가 없는 이런 경주예요. 자, 절대 강자로 꼽아볼 수 있는 마필인 어, 당대불패가 대상경주 나갔지 않습니까? 대상경주에 나가다 보니까 절대 강자가 없어요. 모든 마필들이 다 찬스다. 우승 한번 하자. 들이댈만 하겠죠? 더군다나 천이백이기 때문에 스타트와 동시에 마지막까지 전력 질주들을 할 수 있는 능력들을 다 가지고 있는 마필들입니다. 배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승부경주로 준비를 할 수밖에 없었죠. 또 승부경주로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도 어, 조교를 시키는 그 훈련 과정이 승부조교로 이빠이 만들고 있는데, 역시 일군 마필들은 틀, 틀려도 뭐가 틀려도 틀립니다. 상태가 틀리죠. 너무너무나 상태 좋은 마필들이 몇 두가 있기 때문에, 자, 이 훈련이 잘 되어 있는 조교 우수 마필, 그 마필들만 승부를 한번 때려볼까 계획을 잡았습니다. 자, 부산 육경주 오늘의 마지막 승부처에서 부산경마 끝장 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랑과 성원 부탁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일 위 경마 육경주까지의 모든 예상이 끝났습니다. 어, 오늘 어, 부산 일 위 경마는, 자, 금요 경마는 약간 금요 경마보다는 혼전도가 있죠. 자, 이렇게 혼전도가 있는 날 중배당 열 배에서 이십 배짜리 따박따박 한 두 개만 먹으면 어, 끝장나지 않을까, 무조건 이기는 날이 아니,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런 경주들이 있습니다. 자, 필봉이와 함께 자, 부산 여섯 개의 경주도 상황을 나는 또 대박이 나는 그러한 경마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자, 필봉이가 팬 여러분들과 함께 화이팅을 외치면서 부산 여섯 개의 일요 경마도 자, 무조건 대박 승리를 만들어드리는 그런 예상으로 팬 여러분들의 징검다리가 되드리겠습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주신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어, 항구라 더 나가서 대구라 하는 일요 경마 되시길 바라면서 필봉이 물러갑니다. 자, 다음 주 오월 이 주차 경마 시간에 인사, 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